오늘 이 밤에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 여러분, 사람들은요, 오늘날에 흔히 오늘날의 이 시대를 가르쳐서 무관심의 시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요즘 세상이 너무나도 각박하고 치열하기 때문에 할 수만 있는 대로 다른 사람을 돌아볼 여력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신경 쓰지 않고 자기 것을 챙기며 살고자 하는 사람들을 빗대어서, 그런 현대인들의 모습을 빗대어서 이 시대는 무관심의 시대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 십 년 전쯤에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경북 김천시 황금동에 사는 김모 씨는 어느 날 야근을 마치고 밤늦게 시간에 어, 귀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집으로 향하는 어두컴컴한 골목 어귀를 지나갈 때 어떤 청년 하나가 담벼락에 비스듬히 누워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는 보기에 아, 젊은 사람이 그냥 술 한잔하고 잠시 졸고 있나 싶어서 그냥 무심코 그것을 지나쳐 버렸습니다. 그리고 집에 와보니까 학원에 다니는 아들이 아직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오늘 보충 수업이 있나 하고 피곤해서 이내 김 씨는 잠이 들었어요. 그런데 잠이 들었는데 새벽에 전화가 왔는 거예요. 병원 응급실에서 걸려온 전화였습니다. 대개 아들이 여기 있으니 빨리 오라는 겁니다. 급히 가보니 아들의 몸은 싸늘한 시신이 되어 흰천에 덮여 있고 담당 의사는 조금만 일찍 병원에 데려왔으면 살 수 있었을 텐데 라고 안타깝게 말끝을 흐렸습니다. 알고 보니까 어떻게 된 일입니까? 김 씨가 지난 밤에 지나쳤던 그 담벼락의 그 청년이 다름 아닌 자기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그 아들이 밤새도록 신음하다가 새벽에 순찰 돌던 경찰이 병원에 실어왔지만 이내 죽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 말을 들은 아버지는 죽은 아들을 붙잡고 통곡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의 무관심이, 자신의 무정함이 남이 아니라 자기의 아들조차 죽음으로 내몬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바쁘기 때문에, 나도 여유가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고 핑계를 대면서 수많은 사람들을 그냥 지나쳐 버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런 우리의 무관심 때문에, 이런 우리의 무정함과 무자비함 때문에 다름 아닌 예수 믿지 않는 우리의 이웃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으시기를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 보시면요, 예수님 당시에 어떤 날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 중에 한 율법 교사가 일어나서 예수님께 이렇게 묻고 있죠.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다. 얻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율법에 어떻게 기록되어 있느냐, 그리고 너는 이것을 어떻게 읽느냐라고 다시 되물으셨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읽느냐 이 말은요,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 이런 뜻이에요. 그랬더니 율법교사가 뭐라 했습니까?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말씀하셨고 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하셨습니까? 참 말 잘했다. 옳은 답을 했는데 그렇게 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자 처음부터 이 예수님을 시험코자 한 율법 교사가 한 가지를 더 묻고 있죠. 그렇다면 선생님, 누가 우리의 이웃입니까? 이 우리의 이웃이 누구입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그때 질문을 들은 예수님이 비유를 하나 들어 말씀하셨죠. 그 비유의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방금 전에 읽은 본문이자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사마리아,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자, 우리가 이 시간 말씀을 잘 알고 있지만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어요. 자, 화면을 한번 보실까요? 제가 준비한 화면이 있는데요. 자, 저기 보시면 잘 안 보이긴 한데요. 자, 저기 보시면 지금 거꾸로 되어 있어요. 어, 그 여리고에서 예루살렘으로 오르는 길이라고 되어 있는데 반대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신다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저기 보시면 예루살렘이라는 곳은요, 예루살렘이라는 곳은요, 지리적으로 지중해 해수면보다 한 칠백육십 미터 정도 높은 곳에 있습니다. 저 위에 보이시죠? 예루살렘 감람산 옆에요. 자, 그런데 반대로 이제 여리고라는 곳은요, 지중해보다도 어, 한 해수면보다도 한 이백오십 미터 낮은 지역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쉽게 말해서 이 두 지역은요, 이 차이가, 고저 차이가 한 천 미터 정도 높낮이, 높낮이가 차이 나는 그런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어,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은요, 아주 구불구불하고 비탈지고 그런 위험한 길입니다. 그 길은요, 광야와 바위가 많은 지역을 통과해야 되는 그런 길이에요. 그래서 사방에 보면요, 동굴들도 많이 있고, 예수님 당시 이전부터 보면요, 오랫동안 강도들이 숨어 있다가 지나가는 사람들을 덮치기로 유명한 그런 소문난 곳이었어요. 즉, 이런 길을 가다가 어떤 사람이 이런 길로, 비탈진 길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났어요. 그리고 옷이 다 벗겨지고 매를 흠씬 맞고 가진 것을 다 빼앗겼다, 빼앗겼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삼십 절 이후에 보시면 강도 만난 그 사람이 실신해서 거의 신음하면서 다 죽어가고 있는데 먼저 누가 지나갔습니까? 제사장이 그 사람 옆을 지나갔어요.
그 제사장이 그 신임하는 사람 보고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아, 잘못하면 내가 다 뒤집어 쓸 수 있겠구나. 내가 만일 살려준다고 하면 내게 짐이 돼서 시간적으로 물질적으로 손해를 많겠다, 이렇게 해서 피하여 도망갔어요. 그리고 또 누가 지나갔습니까? 레위 사람이 지나갔습니다. 레위 사람은요, 성막에서 봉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레위 사람 또 어떻게 해요? 그냥 지나가다가 두렵기도 손해볼 것 같기도 해서 그냥 그 자리를 빨리 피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사마리아 사람 하나가 지나갔습니다. 여기서 사마리아 사람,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예수님 당시에 이방 사람들과 혼인을 했기 때문에 외국인의 피가 섞였어요. 혼혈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장 천한 사람으로 보는, 정말 개처럼 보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었어요. 그런 이런 사마리아 사람이 이 길을 지나가다 똑같은 광경을 보았다는 거예요. 그는 어떻게 했습니까? 앞에 그 제사장과 레위인과 다르게 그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나귀에서 내려가서 포도주로 그 사람을 씻겼어요. 포도주가 뭐예요? 그 당시 알코올 성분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 당시에 소독제로 쓰였죠. 그 다음에 기름을 바르면 좀 통증이 사라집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그렇게 한 다음에 그 사람을 나귀에 태웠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신없는 사람을 나귀에 얹어서 붙잡고 나귀에 끌고 가려면요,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뭐 지금처럼 뭐 구급차가 있는 게 아니죠. 말 그대로 그냥 뭐 응급처치를 한 거예요, 임시적으로. 지금 말로 하면요, 구급차에 태워가지고 자기가 같이 병원까지 갔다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지금 뭐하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말씀에 보면요, 여행 중이라 그랬어요. 그런데 그렇게 강도 만난 사람을 자기가 그렇게 실어서 쉴만한 방에 누이고 자기가 의사가 아니니까 잘 돌봐주라고 주막 주인에게 말을 했죠. 의사를 불러서 좀 치료해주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두 데나리온을 내어놓았다 그랬어요. 정, 저 장정이요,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면 받는 돈이 한 데나리온이에요. 우리가 요즘 일당이 어느 정도 되겠습니까? 만 십오만 원 정도 됩니까? 그럼 이틀간 번 돈이 삼십만 원이면 적은 돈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 돈을 주면서 잘 돌보아 주십시오. 행여나 치료비가 더 나오면 내가 바쁜 여행 중이니까 돌아오는 길에 갚아드리겠습니다. 이랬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이제 마치신 예수님이, 그래, 자네가 보기에는 이 세 사람 중에서 누가 이웃이라고 생각하는가? 이렇게 물으셨죠. 그러자 율법교사가 뭐라 그럽니까? 그거 말해 뭐 하겠습니까? 당연히 사마리아 사람이 선한 이웃이네요. 이렇게 대답을 했죠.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어요? 삼십칠 절에 그래, 그러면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바라기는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예수님께서 율법 교사한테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교회를 왜 나옵니까? 우리가 교회에 나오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고 예배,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고 그분을 만나서 예배 드리기 위해서 교회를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예배의 중심에는요, 가장 시간을 많이 차지하는 것이 바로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설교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 한국교회 성도님들이 얼마나 이 설교에 대해서 그렇게 어, 중요하게 생각하고 말씀을 잘 듣는지 몰라요. 제가 어제 그, 한 몇 달 만에 또 외부에 나가서 그렇게 말씀을 전하고 왔는데 그 늦은 시간에요, 거의 아홉 시가 다 된 시간이었습니다. 그 시간에 그 은행원들이 모인 자리거든요. 국민은행 신우회, 거기에 그분들이 그 피곤한 몸을 이끌고 한 사십 분이 오셨던데요. 진짜 눈 하나 깜빡 안 그리시고 그 말씀을 집중해서 듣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한국교회 성도님들 말씀을 듣는 태도가요, 정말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모자라지 않을 만큼 그렇게 설교 시간에 말씀을 잘 들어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세상으로 다시 나아가죠. 근데 참 안타까운 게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듣기는 너무 잘 들어요. 그런데 문제가 무엇입니까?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이런 거죠. 아, 오늘 목사님 말씀 좋았어. 은혜 받았어. 말씀 참 좋았어. 말하면서 교회 문 밖을 나갑니다. 근데 막상 문제는 그 다음이라는 거예요. 현대를 살아가는 이 크리스탄, 크리스찬들이 마음만 뭐 어떻습니까? 뭐 이 예배의 시간뿐 아니라 설교를 들을 수 있는 그야말로 말씀의 홍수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언제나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웬만한 설교에 성도님들은 이제 눈 하나 깜빡하지 않습니다. 워낙에 탁월한 목사님들의 설교가 홍수처럼 쏟아지고 유튜브를 통해서 라디오를 통해서 케이블 티비를 통해서, 제가 그 운전을 할 때 항상 극동방송이나 씨비에스를 듣는데 어떤 얼마 전에 얘기를 들으니까 극동방송, 대구 극동방송만 해도 일주일에, 일주일에 설교를 구십 편을 내보낸다는 거예요. 그만큼 이 설교가 많이 들려지고 많이 듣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의지만 있다면요, 뭐 하루에 뭐 수십 편도 들을 수 있어요. 그렇게 좋은 말씀 들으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뭔가 하면 이렇게 많은 말씀을 들은 우리들이 이 말씀을 얼마나 삶 가운데 적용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게 문제라는 거예요. 이게요, 비단 말씀을 듣는 성도들만의 문제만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 말씀을 전하고 있는 설교하는 목회자도 똑같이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잠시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 본문에 예수님은요, 선한 사마리아인의 예화를 드시고 율법 교사에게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물어보시죠. 결국요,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은요, 이 율법사의 입에서 자비를 베푼 사마리아인입니다, 이런 소리가 나오도록 만드셨어요. 마찬가지로 현대를 살아가는 많은 크리스찬들이 말씀에 대한 의식과 내용은 똑똑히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말씀이 삶 속에서 제대로 실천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소위 숫자적으로요, 한참 성장하던 천구백구십 년대, 그러니까 초반에 있었던 일이에요. 유럽의 한 큰 교회의 목사님이 우리나라에 오셔가지고 한 몇 달간 머무신 적이 있었어요. 이 목사님이 우리나라 오셔가지고 두 번을 놀라셨다는 거예요. 먼저 첫 번째는요, 새벽 기도에 정말 구름대처럼 몰려오는 그런 성도들을 보니까, 주일날 예배당에 막 모여드는 사람들을 보니까 엄청 놀랐는 거예요. 말로만 듣던 한국 인구의 사분의 일이 교회를 다닌다는 게 실감이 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목사님께서 이렇게 생각하셨대요. 와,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이 백 년의 짧은 선교 역사를 가진 나라가 이렇게 부흥을 했구나. 그러면서 주일날 이제 그 대한민국과 반대로 자기 나라는 잘 모이지 않지 않습니까? 유럽은요. 그래서 하, 우리나라 교회 정말 큰일 났구나. 한참 잘못되어도 잘못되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 목사님이요, 몇 달을 한국에서 지냈는데 그동안 티비도 보고 신문도 보고 한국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많이 많이 접하고 그렇게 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이제 시간이 흘러서 자기 나라로 돌아가시면서 이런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한국 교회 안에 성도가 참 많은데, 교회 안에는 성도가 많은데, 예배당 안에는 성도가 많은데 교회 밖에는 성도가 없다, 이런 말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다시 말해, 말씀을 귀로는 듣는 사람이 많은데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이 적다는 거예요. 즉 교회 안에는 신앙생활을 꽤나 잘하는 것 같이 보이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교회 밖으로 나아가면요, 쉬운 말로 신앙 따로 삶 따로 하는 그 모습들이 많이 보인다는 거예요. 교회에서의 신앙이 밖의 삶으로 연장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물론요, 어떻게 보면요, 이 지금 이 말이 좀 기분 나쁠 수 있어요.
뭐 굳이 변명 아닌 변명을 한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지 뭐 행함으로 구원받습니까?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 뭐라 그랬습니까? 야고보서에 행함이 없는 믿음은요 죽은 믿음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이 자리에 만약에 이 예배의 자리에 주님이 오신다면요, 너희도 가서 들은 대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들은 대로 행하라, 듣기만 하는 자가 되지 말고 말씀대로 생활하는 성도, 행동하는 성도가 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실 때에 이 시간 다시 한번 아멘으로 순종하실 수 있는 우리 주은혜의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요 성경을 보면 우리 인생이 무엇입니까? 다 나그네의 인생이에요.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목적지인 죽음을 향해서 가는 나그네이고 여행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먹고 살려고 하면요 참 많이 바쁘죠. 그러다 보니까 바쁘기 때문에 우리가 자연적으로 어떻게 해요? 이웃에 대해서 눈을 잘 돌리지 못할 때가 생깁니다. 그런데 한번 보시면요, 한편 보시면 이 성경에 보면 마귀가요 아담과 하와 이래로 속이는 자고 죽이는 자고 빼앗는 자고 우리의 귀한 생명을 해치기를 원하는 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 이 마귀가 뭡니까? 잘 속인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이 자리에 사기를 당해본 경험이 있는 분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정말 이거 사기꾼 알죠? 사기꾼. 이 사기꾼의 말을 들어보면요, 정말 청산유수처럼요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몰라요. 사람을 꼼짝 못하게 홀켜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 듣고요, 금세 돈 많이 벌 것 같아서 그 돈 내주면 어떻게 됩니까? 그날로 그 돈 싹 먹고 떨어지는 거예요. 즉 사람 가슴 아프게 만들고 괴롭게 하는 사람들, 사람 무너지게 하는 사람들, 그런 사기꾼들 보면요 말하는 것이 얼마나 논리적이고 호황되게 말을 잘하는지 모릅니다. 그 사람들 말 들어보면요 금세 벼락 부자가 될 것 같아요. 그러나 걸려들면 쫄딱 망하고 마는 거예요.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립니까? 마찬가지로 사악한 마귀가 하는 일이요, 항상 우리를 꾀는 거예요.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죽이고 빼앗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길을 가다 보면 제 길을 가지 못하고 이렇게 사악한 마귀의 올무에 걸려서 허덕이고 죽어가며 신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요, 바쁘다는 이유로, 먹고 살기 힘든다는 이유 때문에, 물질이 들어가야 되고 짐이 된다는 이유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전도하는 일, 섬기는 일을 소홀히 하는 거예요. 물론요, 전도하려면요 시간이 많이 소비가 되고요, 여러 번 찾아가야 됩니다. 찾아갈 때마다 빈손으로 갈 수 없죠. 때로는 경제적인 지출도 해야 되고 공도 드려야 되고 힘이 들어요. 나 살기도 바쁜데 남의 구원까지 전도까지 할 수 있느냐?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기억이 나는데요, 부교역자 시절에 주일학교 학생들한테 한 번씩 전도할 것을 제가 강조하면서 이렇게 설교도 하고 지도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간혹 이런 아이들이 있었어요. 목사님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바쁜데 교회에 와서 예배 드려주는 것만으로 고맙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애들이 있었어요. 물론 농담이 섞여 있는 말이겠죠. 철없는 아이의 말이겠죠. 근데요, 정말 그렇게 말하는 애들요, 한 대 확 치받고 싶었어요, 저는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 아이가요, 저보고 예수 믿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목사를 위해서 예수를 믿어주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심판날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이 없고 이 땅 살아가면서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기쁨을 누리며 살려고 예수를 믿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구원을 얻으려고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렇다면요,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예수를 믿는다면 귀를 기울이고 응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즉 사람을 찾아가고 만나고 시간과 물질을 소비하면서 우리가 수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다른 마을로도 가자, 거기서도 내가 전도하리니 이를 위하여서 내가 왔노라, 전도에 대해서 선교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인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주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이 말씀을 행하는 자가 복된 자인 줄 믿을 수 있는 저 여러분 복된 사람 될 수 있게 다시 한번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끝으로 본문을 보시면요, 앞에서 제가 잠시 말씀드렸듯이 이 사마리아 사람이 정신 잃은 사람을 나귀에 싣고 가려니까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근데 여기서요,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가 의사가 아니에요. 우리가 사람을 구원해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삼십사 절에 보니까 이 사마리아 사람이요, 어떻게 강도 만난 사람을 주막으로 데려갔다 했어요. 여기서 주막이 무엇을 비유하는 것일까요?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그렇으면 교회 밖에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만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에 와서 교회 안에서 양육을 받고 치유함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성장해 가야지 온전한 삶의 회복을 이룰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 보면요, 교회 안 와도 된다, 나 혼자 할 수 있다. 아닙니다. 그거. 우리가 이 교회 안에 있을 때, 같이 모여 있을 때, 공동체를 이룰 때 생명이 되살아나고 그래서 결국 천국을, 천국을 소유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마찬가지로요, 우리가 교회에 있으면서 우리의 이웃을 위해서 나의 삶을 희생하고 봉사하고 소비해야지 우리가 하나님 자녀의 모습을 드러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요, 위험을 따르기도 합니다. 오해를 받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보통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요, 열심히 하고 잘하려고 하면요, 세상에서 따돌림 받습니다. 별나게 예수 믿는다고. 적당히 하라고.
전도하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사악한 마귀가요, 별의별 장난을 다 치는 거예요. 제가 요즘 얼마나 영적인 공격을 많이 받는지 몰라요. 정말 개척을 하고 이후부터요, 정말 일이 안 될라 해도 안 되는 일이 얼마나 많이 꼬이는지 몰라요. 막 신경 써야 될 일들이 막 몰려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마귀가 그렇게 별의별 장난을 하고 영적인 전쟁으로 그렇게 걸어올 때 기도하고 우리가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봉사하고 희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많은 이들을 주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자는 다니엘서의 고백처럼요, 하늘에서 별과 같이 비추리라 말씀하셨으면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많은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전도하는 일에 생을 마치면서 최선을 다했던 거예요. 오늘날 우리는 바울을요, 위대한, 위대한 이방인 사도라고, 대사도라고 그렇게 이름을 붙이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 모두가 여리고로 향하는 인생의 노정이 있습니다. 직장을 다녀야 돼요. 자녀를 돌봐야 됩니다. 가정을 이끌어 가야 됩니다. 참 분주하고 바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중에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 이웃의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마음이에요. 그 마음이 우리 안에 간절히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잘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인정하는 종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서 끝나면 되는 게 아니에요. 나아가 그 사람의 미래를 책임져야 됩니다. 오늘 본문 삼십오 절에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데려다 눕혀놓고 두 데나리온을 주면서 행여 부비가 더 들면 제가 지불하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게 뭐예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것은 바로 현재만 책임지는 게 아니라 미래도 완전하게 책임을 지겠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 데려왔다고 해서 그것으로 그 영혼이 구원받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교회에 나올 수 있도록 뒷받침해주고 기도해주고 세례교인이 되어서 자신의 몫을 감당할 수 있도록 양육하는 일 또한 우리 믿는 자들의 몫이라는 것이에요. 이걸 잘해야 된다. 그래야 그 사람이, 인도받은 그 사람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부모님이신 성도님들은 잘 아실 거예요. 결혼을 해서 자식을 낳아서 기르는 일은요, 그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산모가 열 달 동안요, 태중에 아기를 잘 데리고 있다가 참 어렵고 힘들게 아이를 낳았어요. 그런데 보십시오. 아이를 낳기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낳기보다 양육하기, 키우기가 더 힘든 거예요. 씻겨줘야 되고요, 먹여줘야 되고, 재워줘야 되고, 안아줘야 되고, 업어줘야 되고, 양육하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즉 완전하게 자기 걸음을 걷고 자기 판단을 할 만큼 되려면요, 얼마나 많은 수고가 있어야 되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수고가 있을 때 그 자식이 더 사랑스럽고 더 귀하게 여겨지고 소중하게 여겨지는 겁니다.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도 이웃을 위해 봉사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 자녀의 본분을 다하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분명하게 오늘 주신 말씀은요, 거저 주신 말씀이 아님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우리가 땀을 흘리고 봉사하는 일이 있어야 되고 시간을 소비하는 일이 있어야 되고 때론 그들을 위해서 물질적인 그런 희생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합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고 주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는 종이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와 같이 하라. 우리에게 명하신 명령인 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이 이 선한 사마리아의 삶처럼 이웃을 구원하는 사명을 잘 감당하셔서 이 주은혜 교회가 부흥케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데 그 고귀한 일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역사에 한 페이지를 쓸 수 있는 저 여러분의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이제 말씀을 붙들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이번 시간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안타깝지만, 참으로 안타깝지만 오늘날 한국교회 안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율법 교사와 같은 자들이 점점 점점 늘어만 가는 것 같습니다. 머리는 명석해요. 많이 배워서 똑똑하고 예리합니다. 그러나 가슴이 차갑습니다. 은혜는 갈망하지만 희생과 헌신이 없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오늘 본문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누가 진정한 이웃이냐? 자비를 베푼 자가 아니겠느냐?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말씀하셨어요. 이 시간 기도하실 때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바쁜 인생 여정을 걸어가면서도 주님을 만나는 그날에 부끄럽지 않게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 사람들을 바라볼 때 저 사람도 나처럼 구원받아야 할 사람인데 하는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시간과 물질을 바치고 수고하여 희생하여 저들을 주님 앞으로 이끌어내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해야 할 수 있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 제목을 붙잡고 주님 이름 힘차게 한번 부르신 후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우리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주시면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말씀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누가 진정한 이웃이냐? 자비를 베푼 자가 아니겠느냐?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주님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모두 바쁜 인생의 여정을 걸으면서도 주님 만나는 그날 최후의 마지막 심판대 앞에서 부끄럽지 않도록 아버지, 우리 주변 사람들을 바라볼 때 저 사람도 나처럼 구원받아야 되는데 안타까운 마음으로 아버지 내 시간을 저들께 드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수고하고 희생하여서 저들을 주 앞으로 인도해야 되는데 이끌어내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는 저희들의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이를 행할 수 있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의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런 기도 제목을 두고 우리 간절히 기도하는 가운데 주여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가슴이 차가운 사람들 되지 않기 원합니다. 아버지, 희생과 헌신이 없는 사람들 되지 않기 원합니다. 아버지, 간절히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은혜, 주의 은혜 안에서 주의 사랑을 가지고 아버지 희생하고 아버지 저를 우리가 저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저들 예수께로 인도해낼 수 있는 복음의 통로, 전도의 통로 쓰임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어디서나 주신 말씀 앞에 절대 순종함으로 죽어가는 그 한 영혼을 구원하여 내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하늘로부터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저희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